Ready reaction!
리액션!
안녕하세요.
괜찮아, 괜찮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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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나는 막내가 처음 리액션이라서 그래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시님의 줌 뮤비입니다.
다 함께 보시죠.
다 같이 보시죠.
Go!
오.
Wow! 오!
오!
우와! 오! 글래머 하셔. 오! 와! 미쳤다.
오, 와.
와, 역시 제시님 이번에도 wow.
와, 근데 진짜 예쁘시다.
그러니까.
와.
Wow.
와, 어떻게 이런 옷을.
와, 나 외국인 줄 알았어, 여기.
와, 외국 언니다, 외국 언니.
와, 저 옷
와,
Wow, 머리 완전.
막 완전 내 스타일.
와!
Wow.
옆에 라치카 분인가? 어, 가비!
라치카요? 어, 라치카 분.
라치카님.
오, 여기 그.
어! 어, 이거 청아
오.
이현님.
아니야? 청, 청아 때도 이랬지 않나?
어, 잠깐만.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순간.
Wow.
와우.
Wow.
와, 근데 진짜 예쁘시다.
오, 노래 좋아.
오, 노래 좋다. 이 부분 좋다.
보석 십자수?
와, 신발 봐봐.
와.
와, 진짜.
와, 그냥 깐지 그 자체.
와.
와, 노래 이번에 진짜 레전드인 것 같아요.
어, 우와. 아이, 아이.
우와.
오, let's see
I see you.
아씨.
you.
어, 뭔가 이거 음이 여기서 I
I see you, monster.
하지 마.
wow.
<laughs> 와.
오케이.
와, 근데 이 컨셉을 이렇게 다 소화하시는 게 대박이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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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우리 다현이 눈 가려. 아니야, 다현아, 지금은 괜찮아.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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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현이 욕 먹었어. 와! 와!
저 왜 저래?
와!
아, 아.
오!
방금
와!
와, 와.
와! 와!
허리가 없는데?
갈비뼈 없으셨는데 방금? 거의?
와.
와. 하나, 치즈.
치.
우와.
와.
Wow.
나 이 컨셉 좋아.
와, 코가 완전
응.
와, 근데 진짜 코.
아, 난 반딱반딱하니.
와.
완전 입술색이랑 옷 색깔이 완전 똑같으시다.
와.
Wow.
저런 입술
우와.
진짜 외국 언니님, 완전 센
색깔도.
와.
언니. 센 언니 중에 센 언니.
타투.
그니까.
아, 엔.
액션, baby.
Wow, 오, I see you.
You. You.
I see.
와, 이 대 팔 가르마를.
와, 근데 와, 여기 레전드다, 이거.
땡겨, 땡겨.
이 대 팔 가르, 가르마를, 오.
와, 백업분들 진짜 많으셔.
와, 저 가르마 어떻게
와.
우와. 어?
좋아하시지?
가빈님이 혼자 옷이 되게
어? 어? 가려주시네.
나 길리 슈트 검은 버전 입으신 줄
와.
그니까.
알았어.
와, 눈썹이 진짜 장난 아니시다.
와, 근데 진짜 어, 어?
어?
누구지?
나도 못 봤어.
오, 그니까.
근데 남자분이셨던 것 같은데. 어?
어?
끝났어.
오.
오!
와, 웃음소리 근데 대박이다.
와, 피네이션 마지막에 깐지. 아니, 어, 어?
아니. 오이.
어이.
오이.
<laughs>
지금까지 제시님의 줌 뮤비 리액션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레디 리액션!
와우.
짱!